어, 이제 핀테크 IoT를 통한 오프라인 혁명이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음, 뭐 언론이나 뭐 기사를 통해서 투비가 이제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으로서 핀테크 IoT를 한다라는 뭐 기사나 이런 것들을 좀 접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한 그 간략한 어떤 미래 비전에 대해서 좀 공유하고, 그 다음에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 도대체 어떤 분야에서 어떤 걸 어떤 산업과 서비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는 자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크게 지금 아젠다는 세 가지로 지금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IoT 시대가 지금 다가온다라는 측면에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화두를 좀 던져 놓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에 왜 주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투비소프트에서 뭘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미래의 가치를 가지고 어, 어떤 서비스를 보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가오는 IoT 시대인데요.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IoT, IoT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 뭐 이제 뭐 가트너나 지금 여기에 지금 제가 참조로 넣은 자료는 가트너나 이제 시스코 쪽 자료인데, 어, 뭐 이백오십억 개 혹은 max 오백억 개의 어떤 device가 connected 되는 환경이 도래한다. 언제? 이천이십 년에 이제 불과 한 이 년, 삼 년 남았죠. 네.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그 인당 평균 여섯 개 정도의 connected device를 가지고 있다. 지금 아마도 그 여기 오신 분 하나하나 분들 보면 디폴트로 두세 개는 가지고 계실 거예요. 뭐 핸드폰은 다 갖고 계실 거고, 뭐 핸드폰을 두 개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웨어러블 어떤 스마트 밴드 같은 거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형태로 connected 되는 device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어, 지금 여기 그 오른쪽에 있는 좀 재밌는 내용이 보시면, 지금 그 위에 게 보면 인구 population이라고 해서 인구의 숫자의 그 변화와 그 다음에 connected 되는 device의 숫자의 변화를 그냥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는 건데, 어, 인구의 그 숫자가 증가하는 그 속도를 보시면 이제 한, 어, 제가 뒤로 넘겼네요.
육십억 정도, 이게 이제 이천삼 년, 그리고 지금 한 칠십억 정도가 넘거든요. 이 증가하는 속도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connected device가 증가하는 속도를 보시면 이천삼 년도에 벌써 인간의 수만큼, 왜냐하면 사람들이 휴대, 휴대폰이라는 걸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때 한 이제 오, 오억 개가 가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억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도 벌써 이백오십억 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억 개가 지금 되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단순히 그 스마트폰이라는 그 산업이 일어나는 걸 보시면, 그러니까 사람의 수에 의해서 스마트폰이라는 산업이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이제 IoT device가 증가하는 속도, 그다음에 그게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 훨씬 더 파괴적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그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고요. 그 IoT 서비스가 어떤 식으로 도메인이 확장이 될 건지는 이미 체감하고 계신 것도 계실 거고 예측이 되고 있는 것도 있을 겁니다. 뭐 최근에는 뭐 많이 얘기하고 있죠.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미 이제 웨어러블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많이 하고 있죠. 뭐 물론 이제 웨어러블 영역 안에서도 뭐 구글이 얘기하고 있는 뭐 스마트 글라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옷 자체에 뭔가 그 어떤 전자장치가 들어간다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또 이제 산업군으로 봤을 때는 조만간 나올 게 이제 connected car, 그 다음에 나올 거는 home automation 비슷하게 나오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완성이 되면 한동안 우리나라가 뭐 유씨티라고 산업이 한번 뭐 정부 주도하에 있다가 거의 망했다라고 볼 수 있죠. 네. 뭐 정부에 계신 분이 들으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connected home과 카가 기반이 되는 환경에서 만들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어떤 이제 공장이나 그 다음에 뭐 헬스까지 이렇게 지금 진화될 거다. 그러니까 IoT device가 활용되고 그게 연결됨으로 인해서 서비스가 리치해지고 풍부해지는 시-, 시대가 올 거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어, 지금 사고가 났는데, 아, 예. <laughs> 제가 여기서 지금 보고 있는데 이쪽 화면이 안 보여졌어요. 예. 그 복잡한 환경들이 지금 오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고, 이랬을 때 어떤 유엑스가 있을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화두를 던지고 싶은 거죠. 이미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스마트폰에서 여러 가지 스팸이나 뭔가 의사결정을 해달라, 뭔가 결정을 해달라는 푸시 메시지가 많이 올 거예요. 그러면 그게 되게 지금 귀찮으실 겁니다. 그래서 차단해 놓는 경우도 있고, 블루투스를 아예 꺼놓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여러, 그 여러 가지 내가 의도하지 않는 불편함 때문에 차단해 놓는 거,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단순 스마트폰 한두 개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활동하는 모든 구역에서 다양한 IoT device를 접했을 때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유엑스의 불편함이라는 거는 상상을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떤 그 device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어떤 서, 서비스가 불편해지거나 오히려 사람이 피곤해지는 환경이 나올 거고요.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서비스와 솔루션들은 지속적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산업군에서 그 이런 환경에서 좀 서비스 설계를 고려하는 어떤 고려사항이라고 한 네 가지 policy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우선 유엑스는 당연히 간편해야 됩니다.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개발자 분들이 많이 그 시스템 그 개발 쪽에 많이 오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뭐, 뭐 simple is best라는 표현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유엑스는 당연히 간편해야 됩니다. 그거는 어, IoT 서비스를 설계하는 가장 일 원칙일 것 같고요, 여전히. 그 다음에 이제 device가 많아지니까 나로 인해서 발생하는 개인 정보들이 다양한 device에 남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프라이버시를 보호한다라는 측면, 그리고 어, 보안을, 보안에 대한 어떤 이제 그 차단하는, protect하는 측면에서 권한이나 보안에 대한 설계가 날로 더 중요해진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device들이 나를 귀찮게 한다라는 측면에서 얘가 좀 더 스마트해져야 되는 거죠. 이거를 이 사람이 정말 원할까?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push 같은 게 왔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이걸 원하나? 이걸 좀 더 지능적으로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지금 최근에 나오고 있는 에이아이라는 기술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반이 돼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앞으로 나오는 서비스는 단순히 소프트웨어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device base에서 소프트웨어가 융합되는 이런 형태의 어떤 서비스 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오프라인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음, 그림은 간단한데요, 매우. 기존에 있는 어떤 상황들을 보면 우리가 스마트폰이라는 매개체 하나를 가지고 많은 산업군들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 기반에서 나왔던 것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이라는 제조 베이스의 사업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는 수많은 사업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여전히 나오고 있습니다. 핀테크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고요. IoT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고, 다양한 형태로 스마트폰 베이스의 서비스들은 여전히 나오고 있죠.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지금 그 서비스들은 핸드폰이라는 그 영역에 머물러 있어요. 현재 나오고 있는 것들은. 이제는 이게 퍼져나가야 되는 거죠. 단순히 스마트폰만 고려되는 서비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이전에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스마트폰을 대비했던 사, 기업들은 살아남았죠.
그걸 대비 못한 기업들은 없어졌고요. 조만간 그런 시대는 온다라고 또 한 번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시대는 반드시 온다. 그럼 그거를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더 주목하고 있는 거는 디바이스가 다양해진다. 그리고 다양한 산업권에서 쓰인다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 디바이스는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어, 행동하고 있는 어떤 그 장소 아니면 뭔가 같이 협업하는 어떤 공간, 일하는 공간, 집, 자동차, 이동하는 공간 여러 가지 형태에서 다양한 디바이스와 어, 서비스를 주고받아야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오프라인 월드에서 I, IoT device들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거기에서 어떤 서비스와 어떤 솔루션을 기반으로 고객한테 value를 제공하는지 이런 측면에서 어, 주목을 하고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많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본질로 좀 넘어와서 그 지금 오프라인 결제 서비스라는 측면에서 지금 이와 같은 스토리를 가지고 저희가 기술과 그다음에 솔루션들을 투비소프트가 만들고 있습니다. 어, 나가시면 지금 그, 그 스낵 코너 있잖아요. 예, 그 바로 앞에 있는 게 지금 저희가 미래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준비하고 있는 솔루션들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고요. 지금 나오는 솔루션들이 모든 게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중에서 성공하는 놈이 있을 거고 성공하지 못하는 게 있을 거고 어떤 거는 좀 더 나은 서비스와 어, 기술을 가지고 진화하는 놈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영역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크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좀 본질로 들어와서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라는 컨셉을 가진 오프라인 매장. 어, 온라인 쪽에서의 어떤 핀테크라든지 서비스들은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았다고 보고요. 모바일 간편 결제들은 이미 많이 나와 있고 이미 뭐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자리를 잡았고 그 밑에 산업군들은 그리고 그걸 쓰는 고객군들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서비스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라인인 거죠. 오프라인 시장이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어, 어떤 경제 규모가 훨씬 크다는 거는 당연히 잘 아실 겁니다. 어, commerce라는 영역을 봤을 때 온라인 결제보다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는 결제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그 오프라인에서 벌어지는 결제가 진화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그렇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하기 위한 어떤 기술과 솔루션, 그리고 그 위에서 고객들이 어, valuation을 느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어, 간단하게는 지금 이제 비엘이 핸즈프리 결제라는 게 있고요. 요거 가지고 이제 계속 이 어, 비전을 가지고 기술과 솔루션을 만들어낼 거고요.
어, 간단하게는 그 매장에 가면 여러분들이 다 스마트폰을 갖고 계시니 어, 스마트폰을 인식을 할 겁니다. 간단하게는. 그리고 향후에는 얼굴을 인식을 할 거고요. 어떤 사람이 온지를 매장에서 인식을 하고요. 그 사람을 어, 그 사, 어차피 그 사람에 대한 정확한 부인 방지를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그분이 뭔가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결제를 그분한테 정확하게 어, 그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들어가면 매장에서는 어떤 고객이 왔는지를 인지할 수 있고, 그 고객한테 어, 말로 뭐 조문옥이세요? 조문옥님이세요? 혹은 별명을 부를 수도 있고요. 스타벅스처럼. 아니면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얘기할 수도 있겠죠. 뭔가 고객 확인하는 행위를 간단하게 하고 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제 결제를 하는 겁니다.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오프라인에서 결제를 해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오만 원 이하면 무기명으로 서명 없이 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결제, 그러니까 비밀번호 입력을 하는 프로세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형태로 고객은 어, 뭔가 꺼내지 않아도 결제를 할 수 있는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희의 솔루션 기술의 목표인 거고요. 이제 이, 이거를 준비하는 거는 저희가 한동안 오프라인은 신용카드라고 하는 신용카드를 카드를 꺼내면 결제가 되는 지금 그런 시대에 십 년 넘게 살고 있거든요. 그 이전 시대를 뭐 기억하신 분은 좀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더 잘 기억하시겠지만 어, 현금 아니면 안 됐어요. 신용카드를 들고 가면 빠꾸 맞을 수도 있죠. 예. 그리고 신용카드 갖고 다니면 괜히 가오 떨어져 보이기도 하고, 저희 아버님은 지금도 여전히 어, 가게 가서 현금 쓰는 거를 되게 가오 있다라고 생각하십니다. 이게 유엑스가 바뀌는 거죠. 지금은 신용카드 쓰는 게 당연한, 당연한 거죠. 자, 떳떳하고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상한 상황인 건데, 지금 이게 결과적으로는 바뀐다. 그 바뀌는 서비스, 기술과 이런 것들을 투비가 준비하고 있다. 그의 첫 번째 솔루션이 지금 비엘이 핸즈프리 결제 서비스입니다. 어, 지금 시연하는 데모가 그 아까 그 지금 캡처를 뜬 거고요. 저희가 이 포스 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매장에서 누가 왔는지, 지금 시-, 뭐 조세영이라는 분, 저희 개발 팀장님이십니다. 어, 이분이 이제 온 거죠. 그 핸드폰 번호나 혹은 이제 아이디나 이런 것들을 띄울 수 있고요. 그럼 매장 점원은, 점원은 이걸 보고 이분한테 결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조세영 맞으세요? 네, 맞다라고 하면서. 사용자 앱, 앱은, 어, 간단하게 이렇게 그 뭐 최근에 바코드나 큐알코드 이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서비스도 물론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앱에서는 내가 결제했던 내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포스에서는 당연히 결제 내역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구성들을 원하시면 되게 궁금하시죠? <laughs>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못지않게 또 재밌게 보고 있는 도메인은 자동차입니다. Connected car. 어, 아마 다 아실 거지만, 다 아시겠지만 경험적으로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왔을 때 기존에 단순히 통신하는 장치가, 장치가 인터넷이 되면서 세상이 바뀌었죠. 어, 대표적으로 회사도 많이 바뀌었죠. 노키아 무너지고 모토롤라라는 어마어마한 두 가지 회사, 뭐 이 밑에 뭐 수두룩하게 많은 회사들이 있죠. 그리고 애플하고 구글이 생겼고, 어, connected car라는 개념에서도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뭐 테슬라라든지, 물론 얘들은 전기차 베이스에서 시작을 했지만 기존에 있는 업체와 산업들이 흔들린다, 반드시. 왜냐하면 차량 안에 연결이 되기 시작하면 할 수 있는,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있는 서비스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나올 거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도 지금 이만큼 나올 거라고는 그 당시 아무도 예측 못했어요. 근데 그 위에 이제 뭐가 계속 나오죠. 뭐 핀테크 나오고 뭐 계속 나오죠. 저희는 지금 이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가 들어가면, 주유소에 들어가면 차량 번호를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주유를 하고 가면 그냥 결제를 때립니다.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전입니다. 그걸 하기 위한 기술 솔루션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지금의 유엑스를 가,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차가 들어가는데 결제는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유엑스는 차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결제하는 그 순간에는 이상하게 내가 유엑스를 해야 되는 거죠. 내가 뭔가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가장 불, 아마 불편한데 불편하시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익숙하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게 창피하지 않으니까. 지금 주유소에 들어가면 비 오거나 춥거나 눈이 오거나 어떤 환경에서라도 창문을 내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신용카드를 줘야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가 바로 있으면 매우 thank you인데 뒤에 있네요, 가방이. 지갑이 저기 있네요. 그럼 뒤로 해가지고 막 이래야 돼요. 앞에서 사람 기다리는데. 불편하지만 해요. 왜냐하면 지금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오랜 경험, 십 년이 넘는 경험으로 인해서 불편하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거 진짜 불편한 거거든요. 차 들어가서 내 차를 인식하고 저는 주유하고 나오면 그냥 제 차에다가 오만 원, 육만 원 결제 때리면 돼요. 나중에 확인하면 되죠. 이런 시대는 분명 옵니다. 이런 서비스를 저희가 이미 비슷하게 쓰고 있어요. 고속도로 들어갈 때 하이패스 써요. 이미 비슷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주유소, 드라이브스루 매장, 자동차가 commerce하는 모든 영역에서는 자동차라는 device가 IoT가 되는 순간에 commerce뿐만, commerce, 제가, 저는 이제 commerce 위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다양한 분야에서 반드시 혁신이 일어난다. 저희는 이 commerce, 결제 분야에서 이 혁신을 준비하고 있고, 어, 기술과 솔루션들을 예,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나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눈앞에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여가지, 지금 여기에서 저희가 좀 더 이제 뭐 부인 방지할 수 있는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차량 번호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부분, 어, 이게 그 야외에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주, 그 지금 차량 번호 인식하는 거는 대부분 컴컴한 지하 주차장을 들어가는데 딱 있거든요. 정확한 그 위치에. 그런데 이제 이런 유엑스가 되면 차량 번호가, 차량 번호 인식하는 그 장치 자체가 눈 오는 환경, 비 오는 환경, 미세먼지가 엄청 많은 환경에서도 차량 번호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기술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의존, 카메라에 의존하지 않고요. 어, 애플 아이폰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하드웨어를 써요. 카메라를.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안 좋은 하드웨어를 쓰는데 애플로, 아이폰으로 사진 찍으면 기가 막히게 나와요. 그게 소프트웨어 기술이거든요. 저희는 그런, 그런 소프트웨어 기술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이거는 지금, 어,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아직 솔루션, 아직 나가셔도 아쉽게도 보실 수 없어요. 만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좀 보고 있는 거는 뭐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뭐 핀테크나 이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을 잘 아실 거예요. 예. 그 블록체인이라는 걸 가지고 저희가 지금 뭘 생각하고 있냐면, 아까 IoT device가 엄청 많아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IoT device 간에도 뭔가 결제라는 게 생길 수 있어요. 내가 너를 이용한 만큼 너가 페이를 해줘야 돼 라는 컨셉이 생길 겁니다. 그 상에서 IoT 기기 간에 자율적으로 주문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그, 그때 이거에 대해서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 그러니까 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과 서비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거를 지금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그걸 통해서 뭐 머신페이 이런 형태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아이씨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 블록체인에 보면 이제 이걸 가지고 가상화폐를 만들거든요. 뭐 비트코인이라고 아실 거고 이더리움이라고 아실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보면 지금 이, 이게 지금 화폐로서의 어떤 정도의 위치를 가지고 있냐면 발급으로서의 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채굴한다고 하거든요. 계속 만들어내요. 만드는, 만들어내요. 그리고 어떤 어디 좀 이상한 어디선가 인정받지 못했지만 거래소라는 데서 그냥 사람들끼리 주고받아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를 들어요. 뭐 이상한 갱단이나 뭐, 뭐 어두운 자금들이 저기서 흘러간다. 이 얘기만 듣죠. 실체는 잘 안 보이지만.
무슨 얘기를 드리냐면 아직 얘는 발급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재화, 아니, 화폐인 거죠. 요게 실질적인 어떤 real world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real world에서 유통되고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재화로 등가로 교환할 수 있는 가치를 얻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주고 어떤 재화를 내가 받을 수 있는 등가 교환의 법칙을 만족하는 그 화폐가 돼야 되거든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왜냐하면 블록체인이나 이더리움은 정부에서 나라에서 결코 인정할 수 없거든요. 기존 시스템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어, 교묘하게 벗겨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씨오예요. 특정 어떤 비즈니스, 그러니까 아이씨오라는 개념이 아이피오라고 기업 공개하는 형태인 거거든요. 뭐 아실 분 아시겠지만 어떤 서비스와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가상화폐를 줘요. 아이오씨라는 개념으로. 특정 가상화폐. 그러면 그 특정 가상화폐는 그 서비스와 그 기업이 하는 어떤 사업을 위해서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아이씨오는 특정 영역에서만 쓸 수 있게끔 국한 지을 수 있거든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법이라는 테두리가 없어도 그 아이씨오라는 화폐가 만들어지는 그 순간 목적에서부터 얘가 쓸 수 있는 바운더리를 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 녀석을 오프라인에서 쓰게끔 만드는 거예요. 특정 영역에서, 그 사업 범위 안에서만. 그거를 제공하기 위한 어, private한 어떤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고 그 위에서 device들이 서로 pay할 수 있는 pay 에이피아이를 만들고 그리고 고객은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은 계속 존재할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device를 내가 한 번에 볼 수 있는 서비스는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게 제격이니까요. 그래서 고객의 스마트폰에서는 wallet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죠. 이런 구조로 지금 준비하는 그 예, 서비스 기술들이 있고요. 요걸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보시면 블록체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는 public한 환경의 코인들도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영역으로 국한지어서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rivate한 영역, 어, public과 private을 구분하고 그 중간을 게이트웨이 할 수 있는 그런 IoT 인프라를 그런 IoT 인프라가 어, 어, 향후에 서버 관점에서는 매우 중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결제라든지 commerce뿐만 아니라 device가 워낙 다양해지기 때문에 예. 하여튼 여기까지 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뭐 얘기들을 드렸고요.